더 이상 다가오지마 알람. 하루 종일 컴퓨터 화면만 바라보고 있는 우리의 근무 환경. 우리의 눈이 피로감을 느끼다 못해 시력까지 나빠지는 건 기분 탓일까요? 노트북 웹캠 바로 위에 장착하면 끝! 초음파 깊이 센서를 이용하는데요. 얼굴이 너무 가까울 때 적당한 거리가 될 때까지 계속 귀찮게 알람이 울립니다. 먼저 아두이노에 대해 공부를 해주세요. 우리의 시력 보호를 위해서요. 초음파 부저와 아두이노를 연결해주세요. 공개되어 있는 코드를 사용해 입력해준 다음 아두이노를 컴퓨터 뒷면에 붙입니다. 모니터 상단에 초음파 센서와 부저를 붙여 단단히 고정시켜주면 완성! 시력뿐만 아니라 거북목도 해결하겠는데요. 하지만 시끄러운 소리 때문에 같이 일하는 사람들의 눈총은 덤이죠. 흑마법사 마우스. 마법사처럼 마우스를 컨트롤하면 멋있을까요? 서로 다른 색상으로 표시된 세 손가락만 움직이면 마우스가 수행하는 모든 기능을 할 수 있습니다. 이미지 처리를 적용하고 필요한 데이터를 검색해 컴퓨터 마우스와 같은 기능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파이썬을 이용해 코드를 입력해줍니다. 웹캠으로 캡처한 비디오가 프로그램에 의해 처리됩니다. 색이 다른 세 손가락만 인식하는 것이죠. 색상을 잘 보정하여 각 색마다 역할을 지정해줍니다. 마우스 움직임부터 클릭까지 가능! 조금만 익숙해진다면 흑마법사처럼 일을 하지 않을까요? 대표님한테 혼이 조금 나긴 하겠네요. 나와라 가제트 갈고리! 한 뼘만 더 있으면 가져올 수 있는 거리. 일어나기는 귀찮고 손쉽게 가져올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이것만 있다면 멋지게 멀리 있는 물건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세 개의 클립을 이용해서 갈고리를 만들어주세요. 갈고리를 만든 후 볼펜 캡에 신중히 배치해 고정합니다. 마커 캡의 끝을 잘라 구멍을 만듭니다. 고무밴드를 달아주면 발사대 완성! 치실 용기와 연필을 활용해 총열과 손잡이도 만들어줍니다. 그 위에 마커캡과 나무 집게를 붙여주세요. 치실을 손잡이와 갈고리에 연결해주면 끝! 이제 테스트를 해볼까요? 빠른 스피드와 적당한 거리감, 완벽하네요. 이렇게 멀리 있는 물건을 가져온다면 대표님도 깜놀! 이동형 노트북 스탠드. 이동할 수 있는 게 장점인 노트북. 우린 항상 책상 위에서만 사용하죠. 다른 곳에선 안 될까요? 여기 보이는 이동형 협탁만 있으면 언제든지 가능합니다.
여러분의 사무실에서도 충분히 만들 수 있습니다. 사무실 창고에 박힌 사무실 의자를 하나 가져오세요. 그게 없다면 대표님 몰래 사무실에서 아무 의자를 하나 가져오세요. 대표님 몰래 가볍게 의자를 분해합니다. 높이가 너무 낮다면 피브이씨 파이프를 활용해 높여주세요. 사무실에 돌아다니는 나무 판자를 얹어줍니다. 그게 없다면 대표님 몰래 캐비닛 문짝을 얹어줍니다. 연결하고 마무리 작업을 하면 끝! 이제 어떤 자리에서든 안락하게 업무를 볼 수 있겠네요. 좋은 거겠죠? 책상 위 키보드 정원. 딱딱한 사무실 분위기, 매일 반복되는 업무, 휴양지로 떠나고 싶은 지금 이 순간 힐링이 필요합니다. 그 힐링은 우리 책상 위에서도 가능합니다. 미움받을 용기만 있다면 말이죠. 사무실 업무의 꽃, 키보드가 보이는군요. 고통의 시발점인 이 녀석이 저의 힐링 시발점이 될 겁니다. 대표님 몰래 먼저 키보드를 분리해주세요. 필요 없는 부분을 제거한 후 스프레이 페인팅을 뿌리고 재조립해주세요. 구멍 안에 모래를 가득 채워줍니다. 키캡과 이끼, 돌, 나뭇가지로 정원을 꾸며주면 끝! 나만의 키보드 정원에 이제 빠져보세요. 이건 저의 힐링 시발점이자 대표님의 시발점이 될 수도 있겠네요. 지금까지 대표님 몰래 개조하는 사무용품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들었다면 좋아요, 다른 소식도 궁금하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